자, 나스닥 선물의 반등세가 오전장 시작할 때보다는 좀 많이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3% 가까이 반등을 하던 그런 분위기에서 지금 이제 1.8% 정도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나스닥 선물에 의해서 철저하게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의 이 코스피에 대한 매도는 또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외국인이 코스피를 좀 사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져야지 그나마 이제 이런 하락 추세에서 조금 이제 좀 탈피를 하는가 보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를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이 상황들을 보면은 너무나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제약바이오가 그래도 가장 단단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제조업들이 상당히 실질적으로도 피해를 많이 입을 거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공포감이 지금 상당합니다. 상당하다 보니까 섣불리 정말 바닥을 예측하기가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도 이 외국인은 거래소 쪽에 매도를 계속해서 또 하고 있죠. 매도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시장 분위기는 정말로 쉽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그래도 이 에이치엘비가 제약 바이오라서 정말로 다행스럽고, 그리고 지금 이제 백신에 대한 이런 개발이 있죠. 자, 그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 강력한 이 주가를 떠받치는 그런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일단 삼성전자라든지 삼성전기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이런 종목들이 좀 받쳐주는 모습이 일단은 보여져야지 그나마 좀 시장이 좀 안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겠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언제쯤 지금 바닥을 좀 잡을지, 지금 뭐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래도 이 에이치엘비는 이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시장을 보시면, 자, 코스닥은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 들어오죠. 600억, 500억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 거래소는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가 정말로 엄청나죠. 거의 뭐 하루도 빼지 않고 거의 8천억 수준씩 계속 빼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뭐 한 5천억 정도 빼갔지만, 자, 이런 분위기가 정말로 심상치 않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일단은 지금 뭐 어찌 보면은 정말로 뭐 피신처를 찾으라 그러면 이 에이치엘비를 꼽을 수 있겠죠. 에이치엘비가 그나마 가장 강력한 지금 피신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나 이 피신처 역할을 언제까지 계속 할 수 있을지는 조금 미지수다, 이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시장이 너무나 안 좋게 계속해서 흘러간다 그러면 지금 혼자서 버티기에는 상당히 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보이고 있지만 지금 백신 개발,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나마 정말로 다행스러운 겁니다. 지금 이뮤노믹의 이런 이 인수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정말로 정말로 신의 한 수입니다. 신의 한 수. 자, 이 이뮤노믹이 지금 여러 러브콜을 받고 있죠. 자, 러브콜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백신은 정말로 돈덩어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지금 같은 이 분위기라고 하면은 이 백신은 정말로 최고의 황금 덩어리가 될 수 있다. 기업 가치를 지금 뭐 엄청나게 크게 급변시킬 수 있는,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에이치엘비가 그런 부분 때문에 잘 버티고 있죠. 이제 요런 상황에서 지금 시장이 워낙에 밀리다 보니까 이거 오전에 이렇게 벌겋게 불타오르던 모습이 결국은 나스닥 선물이 이제 또 힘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1.5% 정도 오르고 있는데, 자, 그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힘이 조금 약화가 되고 있죠. 자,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아주 강력하게 상황은 다 이렇지만 나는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저세상 주식이다. 자, 이런 모습을 보이려고 하면은 일단은 지금 가장 급선무가 이뮤노믹하고 어떤 글로벌 제약사, 지금 계속 러브콜이 오고 있죠. 해서 미국에 아마 지원받을 가능성은 아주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원을 딱 받고 개발한다, 착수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이런 정말로 안 좋은 장에서도 잘 버텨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동력이 생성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계속해서 조율을 하고 있죠. 러브콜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이 시장이 약세를 보이니까 강세가 강한 이 힘이 조금씩 약화가 되고 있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도 지금 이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지금 결국은 나스닥 선물에 그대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좀 상당히 심각합니다. 지금 미국이 돈 풀기를 천조를 했고 유럽도 재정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러는 우려를 깨고 돈 풀기를 지금 천조한다는 소식을 오늘 아침에 냈죠. 자, 그러고 나스닥 선물이 아주 강한 이런 반등세를 좀 보였지만 그런 와중에 지금 또 시간이 조금 흐르니까 조금 이제 또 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보면은 시장이 정말로 이 시장을 정말로 안 좋게 좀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삼성전자가 반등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이 삼성전자의 모습을 보면은 지금 뭐 아주 좋지 않죠. 이 삼성전자가 그래도 제조업이라고 하더라도 경쟁력이 정말로 강력한 회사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하락을 하니 잘 견디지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좀 마무리가 좀 되고 외국인이 조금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 시장이 좀 돌아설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우리나라만의 이런 방향으로 우리나라만 지금 잘 나가겠다 이렇게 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이 일단 무조건 반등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미국과 영국이 이 반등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이 외국인의 포지션을 보면 지금 9시 46분인데 벌써 1,700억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죠. 삼성전자 조금 반등하는 척 해도 계속해서 밑으로 밀리는 모습입니다. 조금 밀리면서 반등 주다가 또 선을 맞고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자, 지금 참으로 지금 어려운 시장이 계속 전개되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전개가 될지는 정말로 지금 한치 앞을 바라보기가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이런 분위기라면 지금은 너무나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 쪽이 그래도 가장 주식 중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제 시간 2시쯤에 봤지만 미국 선물이 서킷 브레이크가 딱 걸리면서 그렇게 잘 버티던 제약 바이오도 그냥 다 밀려버렸죠. 그런 부분은 아마도 이런 큰 돈을 움직이는 이 선물의 흐름에 같이 연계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은 뭐 공매도라든지 세력이라든지 이 그런 힘이 어떻게 좌지우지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거대한 돈을 움직이는 이런 선물 세력들, 이런 세력들이 지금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이제 하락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면은 그냥 가리지 않고 지금 밑으로 끌어내리죠. 그나마 그렇지만 미국 시장에서도 봤듯이 지금 백신 개발을 하고 있는 길리어드는 그래도 좀 잘 살아남고 있죠. 그리고 존슨앤존슨도 잘 살아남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그런 차원에서 에이치엘비가 그나마 좀 살아남고 있고 제약바이오가 그나마 좀 살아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나 이 시장이 조금 되돌리는 이런 큰 양적 완화를 했으면 좀 반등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뭐 이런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이 이 하락을 하니까 돈이 이쪽 제약바이오로 몰리겠지. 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코스닥 쪽으로만 사죠. 이 코스닥 중에서 거의 제약바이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반도체 쪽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분위기면. 그러니까 이제 제약바이오 쪽으로 오긴 오는데 시장이 안정되면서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좀 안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겠죠. 지금 이런 식으로 버티는 모습은 조금 이제 좀 위태위태해 보이죠. 아무래도 시장이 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단단하게 뭐 1% 상승하더라도 2% 상승하더라도 이런 안정적인 모습으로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런 불확실한 정말로 불안한 장세에서 그나마 제약 바이오가 이 주식 중에서는 그래도 어찌 보면은 좀 피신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매매 동향을 조금 보면 수급을 좀 보시면 오전에 외국인이 좀 들어왔었죠. 오전에 외국인이 좀 들어오다가 지금 시장 분위기가 워낙에 또 좋지 않다 보니까 다시 이제 좀 매도로 좀 돌아서고 있죠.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시장 분위기가 워낙에 나쁘다 보니까 매도가 좀 나타나고 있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도 매수하고 있지만 지금 시장이 워낙에 안 좋게 흘러가다 보니까 기관은 다시 또 매도 방향으로 좀 방향 잡고 있죠. 자, 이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에이치엘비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이 지금 나스닥 선물이 이 지금 방송을 하는 동안에 이제 0.8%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돈풀기, 미국과 유럽이 어마어마한 이런 돈풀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반응한다는 것은 좀 많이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오후장에 이 나스닥 선물이 반등을 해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